일회용품 제로! 안녕하세요. 국민철도 SR 대표이사 이종국입니다. 우리 에스알도 일상 속 일회용품을 줄이기 위해 시작된 일회용품 제로 챌린지에 동참합니다. 일회용품 사용은 줄이고 다회용품 사용은 늘리고 에스알은 국민과 함께하는 친환경 캠페인을 실천해 나가고 있습니다. 수서역에 페트병 회수 로봇이 있다는 것 알고 계셨나요? 수거된 투명 페트병은 ESG 굿즈로 재탄생하게 됩니다. 역사에서 발생하는 종이팩과 같은 운영 폐기물은 재생휴지로 업사이클링하고 있습니다. 본사 사내 카페에는 다회용컵 순환 시스템을 도입하여 매주 월요일은 일회용컵 없는 본사 직원 캠페인을 전개하고 있습니다. 국민 여러분도 에스알과 함께 일회용품 제로를 실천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 일회용품 제로 챌린지를 함께 하실 곳은 밀양시, 포항시, 여수시입니다. 함께 해주세요.